내 인생을 바꾼 질문. 인생에 이보다 더할 수 없을 정도의 노력을 한 번이라도 해본 적이 있는가? 노력하지도 않고 안 된다고 불평하고만 있지는 않은가? 더 이상 인생에 변명하지 말자. 한 번만 산다는 것은 다르게 말해 한 번만 죽는다는 것이다. 죽기 전까지는 새롭게 결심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기회가 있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불가능은 없다. 간절함, 그리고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지금 결단해라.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면 이루지 못할 일이란 없다. 언제 한번 제대로 해보기라도 했나? 한 번뿐인 인생, 당신의 꿈을 향해 모든 걸 걸어라. 나쁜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안녕하세요. 책이 빛나는 밤의 기현입니다. 오늘은 서른일 세에 고시 공부를 시작해 이 년 만에 행정고시와 입법고시를 동시에 합격한 놀라운 이력을 가진 전성민 작가님의 한 번이라도 모든 걸 걸어본 적 있는가 라는 책을 소개할까 합니다. 여러분들은 긍정의 힘을 믿으시나요? 매우 어려운 시험을 앞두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시험에 온 힘을 쏟고 자신이 합격할 것이라고 굳게 믿어도 좋은 결과를 장담하기 어려운 마당에 마음속에 합격을 의심하는 부정적인 생각을 품는다면 결과는 불을 보듯 뻔하지 않을까요? 긍정의 사고를 허황된 희망으로 여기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강한 긍정은 목표에 대한 몰입을 이끌고 그 몰입은 모든 생각과 감각을 효율적으로 통제할 수 있게 해주어 원하는 목표에 그 누구보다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이 책은 이렇게 무한한 힘을 지닌 긍정적 사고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그 긍정의 말들을 나눠볼까 합니다. 내 삶의 터닝 포인트, 드디어 플러스 사고를 만나다. 내 삶이 크게 바뀐 터닝 포인트 중 하나는 중학교 때 미우라 히로유키의 플러스 사고라는 책을 읽은 것이다. 도서관에서 우연히 만난 이 책은 어린 나에게 깊은 감명을 주었다. 예상치 못한 때에 예상치 못한 책이 인생을 크게 변화시키기도 한다. 순수했던 나는 책의 내용대로 살아보기로 했다. 인생을 플러스 사고로 바라보기 시작한 것이다.
다소 소극적이고 내성적인 성격은 적극적이고 쾌활한 성격으로 변했다. 초등학교 육 년간 학급 반장을 한 번도 하지 못했던 아이가 반장과 각종 모임의 장을 주도적으로 맡게 되었다. 어떤 일이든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니 대인관계도 넓고 원만하게 형성되었다. 그럼 대체 플러스 사고란 구체적으로 뭘 말하는 걸까? 플러스 사고는 긍정의 힘을 인식하고 긍정적 사고를 습관화하는 것이다. 즉, 모든 것을 좋은 쪽으로 플러스적으로 사고하는 것이다. 이는 스스로가 운이 좋고 충분한 능력을 갖추고 있음을 확신하며 할 수 있다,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꿈은 이루어진다고 믿는 것이다. 때때로 주변을 보면 플러스 사고 대신 마이너스 사고를 하는 사람도 적잖이 보인다. 매사를 부정적으로 보며 만족하기보다는 불평, 불만을 토로하기 바쁜 사람. 나는 이런 사람이 사회에서 성공하거나 인정받는 건 본 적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다. 하버드 대학의 엠바디 교수팀의 연구 결과를 보자. 미국에는 수학과 관련해 여학생은 남학생에 비해 수학을 못하고 아시아 학생은 다른 인종에 비해 수학을 잘한다는 편견이 있다. 엠바디 교수는 자기 암시가 수학 성적에 미치는 효과를 알아보기 위해 아시아계 여학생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다. 학생들은 수학시험을 치르기 직전에 세 개의 문항으로 이루어진 간단한 설문조사에 응해야 했다. 세 개가 한 세트인 설문은 두 종류로 나뉜다. 하나는 학생들로 하여금 아시아계라는 인종적 정체성을 떠올리게 하는 설문이고, 다른 하나는 스스로 여자라는 사실을 떠올리게 하는 설문이었다. 결과는 놀라웠다. 인종과 관련된 설문을 답한 그룹의 성적이 월등히 높았던 것이다. 시험을 보기 직전 약 일 분간 단 세 개의 설문에 답했을 뿐인데 그 효과는 즉각적으로 수학 성적에 반영되었다. 머릿속으로 잠시 아, 나는 아시아계지 하고 생각하는 순간 아시아는 수학을 잘한다는 생각이 들고 이는 실제 풀이에도 영향을 미쳤다. 이 연구 결과는 자기암시가 마음에 영향을 미치고 현실에서도 유의미한 차이를 불러온다는 걸 말해준다. 지난번 수학시험을 망친 학생이 나는 수학을 못한다고 생각하게 되면 그 생각은 다음 시험에도 영향을 미치게 된다. 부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고 마이너스 사고 대신 플러스 사고를 해야 하는 이유다.
생각대로 된다. 긍정적 착각의 힘. 우리가 내면에서 성취하는 것이 우리 외면의 현실을 바꾸어 놓는다. 경제학이나 사회학에서 자기 실현적 예언이라는 표현이 있다. 미래의 상황에 대해 특정한 기대를 갖는 것만으로 그 현상이 실제 일어난다는 것이다. 심리학에서의 피그말리온 효과나 플라시보 효과와 비슷한 것이다. 의외인 것은 스스로 긍정적인 태도를 견지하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데 있다. 긍정의 힘을 알면서도 실천하지 않는 이유는 두 가지 중 하나다. 제대로 알지 못하거나 알면서도 실천하는 것이 어렵거나. 천구백육십칠 년 미시간주에서 태어난 소년은 태어날 때부터 오른손이 없었다. 조막손이었다. 한쪽 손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스포츠를 좋아했다. 모든 스포츠 중에서도 손을 많이 쓰는 야구가, 그 중에서도 특히 투수가 좋았다. 많은 사람들은 언젠가 포기하겠지 라고 생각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오히려 이렇게 다짐했다. 나는 내 오른손이 아니라 왼손으로 유명해질 것이다. 그렇지만 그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다. 오른손으로 공을 잡지 못하는 것이다. 지독한 훈련이 계속됐다. 왼팔로 공을 던지고 오른쪽 팔목에 올려놨던 글러브를 재빨리 왼팔에 끼워 공을 잡는 수비 연습을 수없이 반복했다. 이렇게 이른바 에보트 스위치라는 자신만의 투구법과 수비법을 완성했다. 프로스포츠의 세계는 냉정하다. 오로지 실력만 볼 뿐 동정심으로 선수를 기용하지 않는다. 에보트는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에 입학하여 주축 투수로 활약하기 시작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에서는 미국 대표팀으로 참가해 결승전에서 완투승을 거두며 조국의 역사상 최초로 야구 금메달을 안기기도 했다. 이제 남은 것은 메이저리그. 에보트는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야구 선수들이 모이는 메이저리그에 데뷔해 십 년간 선수 생활을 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메이저리그에서 구 회 내내 단 한 개의 안타도 허용하지 않은 노히트 노런 경기를 기록하기도 했다. 저는 야구장을 향할 때마다 제 팔을 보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 꿈을 보았습니다. 백 퍼센트 희망이 없어질 때까지 결코 불가능한 일은 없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장애는 우리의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넘어야 할 하나의 단순한 단계에 지나지 않습니다.
에보트의 말대로 불가능은 없다. 자신의 모습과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믿음을 가져라. 그것이 현실과 부합하든 착각에 불과하든 중요한 건 긍정적인 믿음을 갖는 것이다. 마음은 쉽게 겁을 먹기 때문에 속일 필요가 있다. 마틴 셀리그만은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쯤 일생을 관통하는 비관론적 성향이 굳어진다 라고 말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십 세 이전에 긍정적 착각의 힘을 길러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다르게 말하면 나이가 들어서 습관이나 태도를 바꾸는 것이 힘들다는 말이기도 하다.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어릴 때 길러진 습관이나 태도는 바꾸기 힘들다. 하지만 그렇다고 나이가 들어서 습관이나 태도를 바꾸는 것이 불가능한 것도 아니다. 다만 조금 더 노력이 들 뿐이다. 그렇다면 이 긍정적 착각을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 이비에스 인간의 두 얼굴 제작진은 일곱 살짜리 아이와 엄마로 짝을 이룬 일곱 쌍에게 일 분 동안 재미있는 놀이를 해달라고 부탁했다. 바닥에 공이 가득 놓여있는 방에서 어린이는 눈을 가리고 공을 던지고 엄마는 정해진 공간에서 바구니로 아이가 던진 공을 받는 게임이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다름 아닌 엄마와 아이들이 나눈 대화다. 왜냐하면 아이가 눈을 가렸기 때문에 엄마는 아이에게 바닥에 있는 공의 위치나 던져야 할 공의 방향에 대해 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이다. 실험의 결과 엄마가 아니, 안 돼 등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한 팀이 평균 일곱 개를 넣었다. 반면에 옳지, 잘한다, 괜찮아 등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한 팀은 평균 열두 개를 넣었다. 이는 엄마의 긍정적인 말이 아이들에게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을 심어준다는 것을 보여준다. 즉, 끊임없는 지지와 이해가 긍정적인 마음을 불러오는데 최고의 방법이라 할 수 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지 않았던가. 실제로 소프트뱅크의 창립자 손정의의 아버지는 어릴 적부터 너는 천재다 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아들에게 해주었다고 한다. 제일 교포로서 차별에 위축된 아들의 자신감을 키워주기 위해서였는지 몰라도 손정의는 훗날 아버지로부터 자주 들은 이 말이 자신감을 키워줬다고 말했다. 다른 사람의 칭찬도 중요하지만 나 자신의 언어 습관도 중요하다. 긍정적인 언어가 긍정적인 생각을, 부정적인 언어가 부정적인 생각을 불러오기 때문이다.
나의 언어 습관은 어떠한가? 알게 모르게 부정적인 언어 습관을 가지고 있진 않은가? 이제부터라도 자신의 말 속에서 아니, 안 돼를 지워보자. 영화 새 얼간이 속 주인공 란초의 대사처럼 말이 문제를 해결할 용기를 주기 마련이다. 마음은 쉽게 겁을 먹기 때문에 때로는 속일 필요가 있어. 큰 문제가 생기면 가슴에 대고 얘기해봐. 내게 해결할 수 있는 용기를 줄 거야. All is well. 하나의 점에서 선으로, 그림으로 완성되는 삶. 천구백구십 년대 이비에스 프로그램 그림을 그립시다로 국내에 소개된 미국 화가 밥 로스는 아내를 암으로 잃고 진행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 어둠을 그리려면 빛을 그려야 하지요. 빛을 그리려면 어둠을 그려야 하고요. 어둠과 빛, 빛과 어둠이 그림 속에서 반복됩니다. 빛 안에서 빛을 그리면 아무것도 없지요. 어둠 속에서 어둠을 그려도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꼭 인생 같지요. 슬플 때가 있어야 즐거울 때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좋은 때가 오길 기다리고 있어요. 나쁜 일이 잇따른다고 좌절할 필요 없다. 셀리의 법칙처럼 좋은 일만 생긴다고 자만할 필요도 없다. 행운의 여신 포르투나가 언제까지 내 편에 설지, 불행의 여신 아테가 언제까지 나를 시험에 들게 할지 그것은 알 수 없는 노릇이다. 중요한 건 매 순간순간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그 점이 이어져 선이 되고 면이 되고 나중에는 멋진 그림으로 바뀔 것이라는 믿음이다. 지금까지 책의 일부를 함께 해보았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원하는 바를 반드시 이뤄낼 수 있습니다. 그 굳게 믿는 마음을 늘 간직하셨으면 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책이 빛나는 밤의 기현이었습니다.